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25편을 묵상하며 다윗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어떻게 의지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는 다윗이 그의 삶 전체를 되돌아보며 하나님께 드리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1절부터 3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영혼이 하나님을 우러러본다고 고백합니다. 그는 주님께 의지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원수들이 그를 이겨 기뻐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는 과거 다윗이 겪었던 패배와 수치를 반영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않으며 헛되이 속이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4절부터 7절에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간구합니다. 다윗은 주의 도를 보이시고 주의 길을 가르쳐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기서 주의 도는 인생의 큰 그림, 즉 전체적인 계획과 전략을 의미하고 주의 길은 매일 걷는 작은 걸음, 즉 매일의 실천과 전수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진리로 그를 인도하시고 가르쳐 주시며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주님만을 기다립니다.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그를 기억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8절부터 14절에서는 하나님의 가르침과 인도에 대한 확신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올바르심으로 죄인들에게 바른 길을 가르쳐 주십니다. 겸손한 자를 공의로 지도하시며 그의 도를 가르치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택할 길을 가르치시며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받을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마지막으로 15절부터 22절에서는 고난에서의 구원과 보호를 간구합니다. 다윗은 눈을 항상 여호와께 향하며 그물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모든 죄를 사해 주시며 원수들의 악독한 미움에서 건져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성실과 정직으로 자신을 보호해달라는 간구는 인생이 그 길로 가도록 지켜달라는 의미입니다. 완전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도록 지켜주시고 주님만을 기다립니다. 시편 25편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 죄의 고백과 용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열망, 그리고 고난으로부터의 보호와 구원이 핵심 주제입니다. 다윗은 죄 용서를 구한 후 하나님의 사랑에 호소하며 회개 후 간구하는 순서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자녀들의 행복과 구원을 위해 그들과 맺은 계약 속 모든 것을 이해하게 하십니다. 시편 25편을 묵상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